안녕하세요. 민트초코예요. <clears throat> 아, 네, 안녕하세요. 민트초코예요. 이번에 지티브님의 마인런을 가져왔어요. 그 영 점 이 버전도 있는데, 아, <laughs> 이 점 영 버전도 있는데 일 점 영 버전으로 그냥 가져왔어요. 이 점 영 버전은 시간이 그 뭐냐 <laughs> 시간이 빨리 끝날수록 더 못하는 거래요. 그래서 저는 시간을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, 저기 보면 점수가 나와있죠. 라스트 레코드. 일단은 여기에 제 기록이 남아요. 정말 신기해요. 그리고 아, 여긴 스타트 라인이네. 한번 가도록 하죠. 달려 달려 달려라. <clears throat> 브금을 트니까 지지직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시험을 끝낸 지 오래예요. <laughs> 와, 진짜. 짠짜잔. 난 거침없이 가지. 아, 씨. 거침없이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전 무적입니다. 뻥이고요. 스크립트. 이 마인런에 있는 스크립트. 어, 내 인내심을 빨리 가야지. 어, 막 다른 길이었어. 빨리빨리 가자. 제가 오늘 몇 분 기록을 세울지 보죠. 여기까지 일 분 이십일 초 걸렸고요. 가자. 사다리네. 네, 쉬워. 자, 빨리빨리 가자. 연습은 안 했어요. 그냥 설명 같은 거 읽어보고 뭐 댓글 단 거 읽어보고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브금 없으니까 심심하네. 심심해. 허전하다. <laughs> 됐다. 최단시간으로 깨보자. 저 탄에서는 시간 많이 걸렸을 것 같아. 짠. 얘는 뭐야? 나와줄래? 여기는 천천히 가자. 이렇게 가는 게 더 시간이 안 걸리고 좋을 것 같아. 더 걸리는 것 같다. 기분 탓인가? 쉬프트 누르고 가자. 쉬. 달려! 고지가 코앞이야! <clears throat> 아, 맞아. <laughs> 제가 욕을 한다고 날라리는 아니에요. 그래도 삼 분 이십삼 초 걸렸네. 여러분 이제 신기한 광경을 보실 거예요. 써요, 저희죠. 여기는 저 혼자밖에 없어요. 덜덜, 덜, 덜덜, 덜덜, 덜덜. 무서운데 이거? 한 번만 더 해볼까? 한 번만 더. 딱 한 번. 이번엔 실수 없이 빨리빨리 가도록 저걸 깨보도록 노력하죠. 못 깨면 못 깨는 거고. 일단 여기는 빨리빨리 클리어했고, 제작자분이 이거 넣어주셨어요. 스크립트를. 이렇게 불이 안 타도록. 표지판도 뭐 엄연히 스크립트죠. 빨리빨리 빨리빨리. 오, 오, 사십팔 초. 아까 떨어진 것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오십육 초. 달려! 달려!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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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음, 음. 아, 맞아. 시험 결과가 미친 개트럭 나왔어. 아! 달리는 거 평소와 다르게 뭔가 느린 것 같아, 오늘따라. 빨리빨리 가자. 아, 저 시간 깨야 되는데. 여기서 시간 되게 많이 걸리는데. 짠, 짜잔, 짠, 짠. 짜잔, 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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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어. 빨리, 빨리 달려야 돼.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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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트. 나와, 징징이들아. 깰 수 있을 것 같아. 이 분이니까 지금 못 깰 것 같아. 거미줄이 문제구나. 어, 거미줄 뚫어버리고 싶어. 미쳤나. 미로야, 이거. 유튜브에 너무 그게 그 시간이 너무 길어서 너무 길면 안 올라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가 뜸한 것도 그 시간 때문에 <laughs> 게임캐스트에는 찍은 게 많잖아요, 제가. 유튜브에는 거의 안 올라왔어요. 어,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시만. 깼다. 같은데? 나중에 엘라랑 해야 돼. 깼다! 그러면 브금은 게임캐스트에서 안 들려도 되죠? 이거 맞죠? 맞지? 아 맞아, 오늘 키는 <clears throat> 체육하려는 그런 걸로. 자, 오늘 여기까지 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